지금 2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는 자세를 보여줄게요. 여기 몽돌이와 다롱이, 여기 아롱이, 여기 장군이가 혼자 자네요. 여기는 하늘이, 여기는 또리, 여기는 달래와 장미와 일진, 이진, 삼진, 순이, 그리고 짱, 그리고 햇살. 샛별이는 또 밖으로 나갔어. 저기 이불인데 숨었어. 엄청나게 놀다가 잘 먹고 잘 잡니다. 똥도 응가도 엄청나게 썩어. 내가 이제 이불 피면 이제 이불 안으로 다 들어와. 아, 미치겠어. 이불 안으로 다 들어와. 어떻게 들어오라는 거야. 이불 피기가 무서워. 이불 1, 2인용이란 말이야. 아, 원래 3인용이었는데 그거 씨, 빨래 맡겨갖고 씨, 1, 2인용으로 또 새로 샀단 말이야. 까는 거하고 이게 까는 거는 3, 4인용인데 이건 1, 2인용이야. 이 지금 청소 중. 땅바닥 긁고 있다. 방바닥 다 긁어야지 자야지. 끈적끈적 오줌하고 똥하고 범벅하고 발로 그냥 짓이겨갖고 다 긁어놔야 돼. 매 연례 행사야. 아이, 힘들어 힘들어. 지금 2시를 넘어가는데 아직도 긁고 있어. 아, 빨리빨리 긁고 자자. 아.